지금부터 제7회 강원국제효문화학술제 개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4절까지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살기 좋은 영월 건설에 매진하시는 우리 최명석 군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엄승열 우리 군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영월군 교육청 이한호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임덕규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곽종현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규태 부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원효문의 이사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권석주 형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효 문화 확산을 위해서 우리 그 인성 함양, 또 세대 간 갈등 해소, 우리 어르신들의 심리적 안정 및 행복 증진, 그런 걸 통해서 또 가정과 행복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영월군의 강원국제 효문학술제 우리 영월군에서 이렇게 준비해서 벌써 7번째 맞이하고 있습니다. 사실 영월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이제 충절의 고장으로 잘 알려져 있고 또 충효 정신이 어느 곳보다도 많이 함양되어 있는 곳이라는 그런 평가를 우리가 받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 강원국제효문화학술제가 매년 우리 영월에서 계속 열리게 되는 건 굉장히 뜻깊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애써주시고 계신 우리 강원효문화원의 이만복 원장님 감사드리고 관계자 여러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또 학술 발표를 위해서 원래 중국에서 오셨네요. 교수님 아까 계시던 것 같은데 감사드리고 오늘 이제 기조 강연해 주실 김덕균 박사님, 또 토론해 주실 김슈 교수님, 곽종현 교수님, 이규태 교수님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모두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일찍이 유학자 주자는 효에 대해 어버이를 섬기는 정성에 인하여 그로써 하늘을 받드는 도리를 밝힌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인간사에 있어서의 모든 질서의 근원은 반대 우리 후손들에게 계승되어야 할 소중한 가치이자 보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명심보감에도 내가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면 내가 낳은 자식이 어찌 효도하리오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효는 세대를 넘어서 미래의 주역이 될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있어서 건전하고 올바른 인성을 갖추기 위한 중요한 기본 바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부모님을 존중하며 형제간의 우애와 자녀를 사랑함으로 이 시대의 효를 실천하는 따스한 효의 귀중한 사상이 전 지역으로 우리 영월을 중심으로 번져나가길 소망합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효문화가 한층 더 현대사회에 살아가는 사람 모든 이들에게 계승 발전되는 데 소중한 기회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때 인사말보담도 오늘 주최하는 효문화 일종의 포럼에 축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과연 제 자신이 이 제목에 어울리게 잘 살았는가, 또 앞으로 잘 살 자신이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하고 들어왔습니다. 들어온 책자에 보면 효는 인류가 지켜야 할 마지막 양심이라는 가 눈에 띄었습니다. 아, 양심을 갖고 잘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어찌 보면 효는 우리 인류가 태동된 이후에 가장 지키고 왔지만 앞으로 지켜야 될 도리 중에 하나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점차 어려운 쪽으로 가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 와중에 더 중요한 것은 얼마 전 제 아는 지인이 가족하고 연결이 안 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부자지간, 모자지간, 천륜이지만 경제적 여건 그리고 사회적 여건에 의해서 인연을 끊는 그런 사례들이 이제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치우점이 교육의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물론 여기 계신 다른 분들 모두가 생각들이 다 다르고 가치관이 다를 수 있지만 교육이 똑바로 서지 않으면 효는 우리들의 함성에 지나지 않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일본에 갔을 때 노인이 노인을 공경한다는 사례들이 아주 비일비재했습니다. 특히나 펜션 같은 경우에 가보면 80대신 분이 상차림을 해주고, 그리고 그분들이 고속도로 통행료를 받고 그분들이 모든 모텔에서 케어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젊은 세대들이 같이 있질 않고 그 지역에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이곳 역시 영월도 그리고 대한민국도 그렇게 지금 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는 이 점에 있어서 이제 효는 우리들의 문제이자 미래의 문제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교수님들, 여러분들 유명하신 분들이 오셔서 좋은 말씀 해주시고 토론을 하고 계시지만, 특히나 2014년부터 준비하신 이만복 교수님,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도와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교육에 주안점을 주고 교육을 똑바로 세우지 않으면 효는 정말 어려운 길로 갈 수 있다. 그리고 앞으로의 효는 사회복지 차원에서 효를 같이 가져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토론에서 끝까지 참석해서 그 얘기를, 여러분들의 얘기를 경청해 주시면 제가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 저도 사실은 오늘 다 참석을 못하고 오늘 포럼에서 나타나는 어떤 그런 모든 결과를 가지고 앞으로 저도 생각하는 모든 것에서 주안점을 가지고 찾아가겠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효는 가장 기본적인 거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세대는 효 자체가 사회복지 차원에서 다시 한번 다루어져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 말씀드리고요. 오늘 의장님께서 출타 중이어서 오늘 참석을 못했습니다. 그동안 이 자리가 있기까지 준비해 주시고 노력해 주시고 그리고 함께 열과 성의를 다해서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이만복 교수님과 그리고 사무총장님 그리고 각계 지도층 여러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이 문화축제가 과연 이 지역뿐만 아니라 강원도를 넘어서 우리 지역에서 효 문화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앞으로 사회 모든 전반적인 곳에서 함께 발전할 수 있고 가족과 지역이 함께 소통해서 올바른 문화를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함께 도와주시라는 부탁의 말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그 인류 보편적 가치라고 하는 그 슬로건을 이번에 좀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 가족의 기반이 무너지면 사실 우리 사회 기반이 무너지고 그 사회 기반은 우리 국가를 위태롭게 합니다.
바른 길을 제시 못했을 때 우린 패륜적 사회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분들이 함께 같이 십시일반 또 아니면 정말 우리가 참여하는 마음으로 같이 정책을 토론하고 또 정책가에 계신 분들은 이것을 어떻게 극대화를 시킬 것인가 같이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